안녕하세요. 24살.
25살인
25살이고
25살이고
저는 독서하는 거 주로 좋아하고,
인권에 관심 많고요. 취미로는 요가를 하고 있고
저는 여행을 좋아하고 그리고 커피를 좋아해서
그냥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고
뭔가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고 착한 일을 했다는 게 다 퍼지면은 그런 걸 되게 응원하는 문화가 생긴 것 같아요.
그 돈줄 내야 되는 착한 기업들이 화제가 되면은 뭐 소비를 인증하는 그런 문화가 정착돼 있는 거는 많이 봤어요.
레오 119라고 그 소방관 옷, 헌옷으로 이제 뭐 만든 그런 에코백 같은 거를 파는 곳이 있었는데 그런 소비를 한 적도 있고,
될 수 있으면 공정무역 커피를 주로 사용하는 커피숍을 찾아가서 커피를 마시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명확한 방법이 있다기보다는 좀 소문을 통해서 알게 되거나.
네, 뭐죠?
손이요?
네.
손 이렇게요? 이렇게 짠! <laughs>
짠!
이게 뭔가요? <laughs>
자주 즐겨 마시고요.
자주 마십니다.
네, 타본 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요, 들어본 적 없어요.
아, 전혀 몰랐습니다.
어, 진짜요? 어떤 지역사회공헌을 하셨죠? 그린 워킹 캠페인, 미세먼지 방지와 산불 피해지 복원을 위한 숲 조성을 하고 계시다고.
저소득층 학생의 보안 실무 능력을 배양하고 화이트 해커를 양성하기 위한 해킹 경진대회를 개최하는 사업.
그리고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살균 소독제 20만 병을 같은 알코올이니까 그렇게 생산을 해서 기부를 했다고도 하네요.
좋은 일을 했다고 하니까 많이 아껴줘야 될 것 같아요. 돈줄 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거를 안다는 것 자체가 저희 세대에서는 이 제품을 바라보는 시선에 어떤 역할을 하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고려를 해서 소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실 이 제도에 대해서 방금 처음 들어봤어요. 이거 국가에서 하는 건가요? 국가에서 이제 나서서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해준다면은 그 기업들이 사회공헌이나 아니면은 뭐 친환경적인 노력을 기울이지 않을까 하는 한 생각이 듭니다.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기업들의 그런 사회적 책임 문화가 발달을 많이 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제도가 더 활성화가 된다면은 사회적인 약자들을 또 보호할 수 있고 이제 국가적으로 많은 도움을 준다는 것 자체가 그 취지만으로도 사실 되게 되게 감동적인 일이 아닌가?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저희가 MZ세대로서 이런 착한 기업들을 찾아 헤매는 사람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표식 같은 게 있다면은 정말 우리도 좋고 기업도 좋고 이런 걸 인정해주는 분들도 좋고 다 윈윈할 수 있는 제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좋은 제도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게 조금 더 널리 알려지면은 소비 문화에도 좀 많은 영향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저도 앞으로 <clears throat> 기왕 알게 된 거 이 인정을 받은 그런 기업의 제품을 좀 애용할 수 있는 착한 소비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